에, 장단식 케이크입니다.
생일, 네, 생일은 아니죠?
예, 예. 첫, 첫 번째 생일이죠. 돌이죠, 돌. 돌.
네.
예.
우리 모두의 생일이죠, 그러니까.
네, 아, 멋있네요. 같이 끄셔야죠. 자, 일로 오셔서 여러분과 같이 끄십시오. 아, 여러분들과 아, 우혁 씨가 서로서로 어깨를 나란히 해서 정말 지금도 잘 돼 있지만 그 잘 돼 있는 걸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버팀목 여러분들이 돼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어, 첫 번째, 우리 모두의 어, 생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횟수로는 십일 년째인데, 아직까지 이렇게, 어, 많은 사랑 그리고 관심 너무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제가 솔로 나와서 이렇게까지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을 줄은 정말 몰랐는데, 어, 사실 조금은 알고 있었어요. 어쨌거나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정말, 어, 팬 한 분이 계시더라도, 하지만 한 분은 곤란합니다. 정말 열심히 하는 정말, 어, 여러분들한테 어떤 모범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가수 장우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끄면 되나요?
네. 자, 여러분 제가 외쳐드릴게요. 같이 후하세요.
같이.
하나, 둘, 셋!
자, 자를게요.
네. 여러분 다들 행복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뭘로 만든 케이크일까? 썩 같은 그런 케이크인가 봐요.
어, 아닌데?
그죠? 어, 이거 맛있겠다.
어.
자. 네. 자, 이제는. 아, 알아, 알아, 알아. 어. 팬들이 준비한 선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